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첫째로 박해자를 바꾸어 주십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박해자 사울이 등장합니다. 사울은 유대인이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그리고 그는 율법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도를 따르는 자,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결박하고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대제사장에게 가서 공문을 받아 다메섹 여러 회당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울에게 아주 놀랍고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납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하늘로부터 빛이 비춰지고 소리가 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묻습니다. 다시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하십니다. 살기가 등등하고 자신만만했던 사울이 빛이 두르고 하늘로 소리가 나니 바닥에 바짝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묻자 사울은 예수님의 음성인지도 모르고 다만 누구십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을 박해하고 잡으려고 하는 이런 사울을 오늘 만나 주십니다. 이처럼 잘못된 율법주의로 자기가 옳다고 여기며 기세와 교만이 가득한 우리에게도 주님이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 당신이 죽으셨음을 말해 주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임을 기억하고 나를 살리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요즘 내가 살기가 등등하여 교만하게 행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나의 열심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열심입니까? 아니면 생명을 살리는 열심입니까? 가족과 이웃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둘째로 회복에서 사명으로 나아갑니다.
10절과 11절에서 주님께서 환상 중에 아나니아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사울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눈을 떴으나 보지 못하여 다른 사람에 이끌려 직가에 있는 유다의 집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사울은 자기가 예수님의 제자들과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한 것을 떠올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주동자가 바로 자기 자신임을 깨닫고 바울은 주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회개의 기도를 받으신 주님이 아나니아를 사울에게로 보냅니다. 아나니아는 주의 음성을 듣고 사울에게 가서 안수를 하니 사울의 눈이 떠졌습니다. 하지만 사울이 행한 일에 대해서 아나니아는 부정적이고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주님께 고자질하듯이 사울이 행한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5절과 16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앞으로 사울을 어떻게 쓰실지 또한 그가 어떻게 사용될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주님은 불편하지만 순종하는 아나니아와 회복을 통하여 사명자로 세우시는 사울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편한 순종을 사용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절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불편한 순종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사울과 같은 회복된 자를 일꾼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편한 순종을 한 적이 있습니까? 혹시 거절하지는 않았습니까? 회개하고 돌이켜 회복된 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오늘 큐티 묵상 간증은 비늘이 벗어진 눈이라는 제목의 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12여 년간 저는 남편의 요식업을 돕고 지적장애가 있는 작은 딸을 데리고 치료실을 다녔습니다. 그러나 큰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어 아이를 잘 살피지 못했습니다. 조용한 성격인 큰딸은 중학생 때부터 우울증으로 정신과 약을 먹었습니다. 그러다 대학에 진학해 학업에 대한 부담으로 휴학하더니 1년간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복학하여 그런대로 잘 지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딸은 인터넷으로 대출받은 빚을 갚기 위해 휴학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취업한 뒤에는 직장인 대출을 받아 연체된 상태에 있었습니다.
딸은 지인이 이자를 준다는 말에 속아 돈을 빌려주다가 1년 뒤에야 사기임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교회 청년부 소그룹 리더의 권면을 듣고 저와 남편에게 야단맞을 각오를 하고 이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낙심된 마음으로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그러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살기 등등한 사울처럼 저는 내 열심으로 공부에 관심 없고 방황하는 딸을 다그쳐 공부시키고 대학에까지 보냈습니다. 그런 저의 수고만 계수하며 생색낼 저의 교만을 아시고 하나님이 물질의 손으로 구원의 값을 치르게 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큰딸을 외롭게 하고 장애가 있는 동생과 비교하며 강압적인 언어로 박해한 문제 엄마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딸은 3년간 연체 독촉을 받으며 이자를 내느라 힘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딸에게 힘든 일을 나눌 수 있는 편한 엄마가 못 되어줘서 미안해 라고 눈물로 사과했습니다. 이 일로 장애가 있는 작은 딸에게만 치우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큰 딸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저의 무정함을 깨닫고 돌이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적용은 큐티한 내용을 딸과 나눌 때 가르치려 하지 않고 딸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겠습니다. 딸이 용돈을 절약하는 습관을 갖도록 제가 먼저 물질을 아껴 쓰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입니다. 사울이 바울로 변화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던, 현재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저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사울이 고백한 것처럼 주여 무엇을 하기를 원하나이까 라고 묻는 순종을 하기를 원하며 때로는 아나니아처럼 불편하더라도 기꺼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회복이 주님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는 줄 믿고 오늘도 나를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통하여 사명의 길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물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우리는 잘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잘못된 율법주의와 우리의 교만인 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날마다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으며 살아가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사울과 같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회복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 아래 박해자를 사명자로 바꾸신 것을 봅니다. 연약한 우리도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